레몬은 맛과 신선한 향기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입니다. 여기에는 레몬의 주요 건강 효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비타민C 함량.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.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세포 손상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. 소화 개선. 레몬은 소화를 촉진하고 소화 과정에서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레몬을 식사 전에 물에 첨가하여 마시거나 요리에 사용함으로써 소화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삼. 항염작용. 레몬에는 항염작용을 도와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. 이러한 성분은 관절 염증 및 기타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사. 피부 건강. 레몬은 피부에 유익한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피부 건강을 촉진합니다. 레몬 주스를 피부에 직접 발라 사용하거나 물에 희석하여 마시거나 식이로 섭취함으로써 피부 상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철분 흡수 증진. 레몬에 함유된 구연산은 철분 흡수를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따라서 철분 부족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. 육. 신장 건강. 레몬에는 신장에 해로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크레티닌과 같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칠. 체중 관리. 레몬은 칼로리가 낮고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식사에 레몬을 포함시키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이점들을 고려할 때 레몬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재다능한 식품으로 여겨집니다. 레몬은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어서 음식에 풍미를 더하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여기에는 일상에서 레몬을 활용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. 일. 레몬 주스. 가장 흔한 사용 방법 중 하나로 신선한 레몬을 짜서 주스를 만들어 음료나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레몬 주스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므로 건강에도 좋습니다. 이. 레몬차. 뜨거운 물에 레몬 슬라이스나 주스를 첨가하여 레몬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레몬차는 간단하면서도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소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삼. 레몬 슬라이스. 레몬을 얇게 슬라이스하여 물에 첨가하거나 음료에 넣어 시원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레몬 슬라이스는 음료의 향과 맛을 향상시키는데 사용될 뿐만 아니라 장식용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사. 레몬조림. 레몬조림은 과일처럼 달콤하고 상큼한 맛을 즐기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레몬을 설탕이나 꿀과 함께 끓여 부드럽게 조리하여 먹을 수 있습니다.
레몬 요리. 레몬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샐러드 드레싱이나 소스에 레몬 주스를 넣어 상큼한 맛을 더할 수 있으며 레몬 껍질을 간장이나 올리브 오일과 함께 사용하여 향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. 육. 레몬 디저트. 레몬을 사용한 디저트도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. 레몬 케이크, 레몬바, 레몬 타르트 등 다양한 디저트를 만들어 레몬의 상큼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다양한 섭취 방법을 통해 레몬을 더 많이 활용하고 그 맛과 건강 이점을 최대한 누릴 수 있습니다. 레몬은 맛과 건강 이점이 풍부하지만 섭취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여기에는 레몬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. 일. 치아 침식. 레몬 주스에는 구연산이 함유되어 있어 지나치게 레몬을 섭취하면 치아의 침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레몬 주스를 마신 후에는 입을 헹구어 주거나 물을 마시거나 칫솔로 이를 닦아 치아에 남은 구연산을 제거해야 합니다. 이. 피부 감작성. 레몬 주스는 피부 감작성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레몬을 직접 피부에 발라 사용할 때에는 테스트를 거쳐 피부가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삼. 위염 또는 속쓰림. 과도한 레몬 섭취는 위염 또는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위장 장애를 가진 사람이나 위산이 많은 사람은 레몬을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사. 알레르기 반응. 레몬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사람도 있으므로 레몬을 처음 섭취할 때에는 반응을 주시하고 있어야 합니다. 의약품 상호작용. 레몬은 의약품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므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한 후 의약품을 복용하는 사람은 레몬을 섭취하기 전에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염두에 두고 레몬을 섭취한다면 레몬의 맛과 건강 이점을 안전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.